안녕하십니까, 양혜승입니다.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설탕이랑 커피랑 물이랑. 잘 될까? 물을 좀 더 넣으라는 분들도 있던데 어떻게 되는가? 이게 된다고? 1대1대1로 넣었는데요. 저는 드러머니까 본격적으로, 전 드러머니까. 엄청 튀는데? 오, 다 튀는데? 좀 더 긴 데다 부어볼까? 하이스테를 협찬받는 저이지만 질지한 컵에다가 좁다. 될 것 같긴 한데. 그렇지. 드러머의 스킬이죠. 와, 그래도 튀네. 어우, fingering에 힘이 점점 딸리는데? 오, 좀 노래졌어. 왼손으로는 안 되나? 안 되지 않지. 아, 어마어마하구만. 다 튀네, 근데. fingering이라 할 수 있죠. 너무 묽은데? 이게 진짜 된다고? 노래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튄다. 나무젓가락으로. 그래도 튀긴 하네. 닦으면 되니까. 어우, 맛은 있네. 뭔가 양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젓가락으로 해볼까? 이게 제일 안 튄다. 너무 얇다. 빵! 아따, fingering 연습 많이 되겠네. 더 색이 좋아졌어요. 황토색이 되어가고 있어요. 이 젓가락 잘 안 된다. 나무젓가락 제일 좋은데. 팔 아파. 나무젓가락 제일 좋긴 한데. 오, 근데 너무 많이 튀어.
얘가 제일 덜 튀긴 하는데 젓가락이 너무 얇아. 와, 10분 동안 하고 있네. 와, 진짜 많이 저어야 되는구나. 와, 찐덕찐덕 하구만. 와, 젓가락 좀 씻어야겠다. 우와, 난장판이 됐네 그냥. 우와, 뭐가 제일 좋을까? 311의 Feel So Good을 들으면서. 네, Feel So Good이다. 집에 우유가 없으니까 커피에다가 올려볼까? 띠리리리리리. 아따. 와, fingering 연습 제대로 되는구만. 와, 팔에 힘이 빠지고 시작했어. 오, 씨, 엄청 걸쭉해졌어. 봐봐. 오, 오. 확실히 fingering 오른손이 더 잘 되는구나, 나도. 따따라. 아따, 되긴 된다. 오, 되긴 돼. 오호. 오, 그래, feel so good이네. 오, 되긴 되는구나, 이거. 와, 17분 구만. 확실히 오른손이 잘 되는구만, 나도. 오, 오, 손이 찐덕찐덕하구만. 20분이 지났습니다. 311의 노래가 한 5곡 정도가 지나니까 이게 되네. 아, 팔 아파. 으따. 우와, 엄청 찐덕찐덕해졌어. 이 쇠젓가락은 좀 비추합니다. 비추. 나무젓가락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이 잘 되는데 너무 튄다. 오, 되긴 되는데. <laughs> 와, 이 정도만 해도 성공적인데? 드럼 스킬을 이런 데 써먹다니. 맛있는 커피가 되어가고 있어. 우와, 점점 양이 늘어납니다. 아까 저 밑에 있었는데 엄청 올라왔어. 우와, 된 것 같은데 이제? 자, 스푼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오, 카메라에도 튀었네. <laughs> 나무젓가락 제일 잘 됩니다. 좀 더 해볼까? 어떻게 되나? 지금 26분이니까 30분까지. 아하, 좋구만. 이야, 슈? 완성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아, 다 튀었어. 막. 이거 봐. 오, 맛있다. 1대1대1로 놓고 엄청 저으면은 됩니다. <laughs> 우유가 없으니까 저는 커피로. 어우, 넘치겠다. 아이스로 하고. 오, 이야. 엄청 맛있네. 솔트 아몬드 5개. 우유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달고나 완성. <laughs> 오, 맛있다. 냉커피에다 해도 맛있네. 성공적인 달고나 커피 끝.